영상 끊었습니다.
Your tenure as magistrate is suspended pending an official investigation of your affiliation with the Sons of Korhal.
자, 이번에는 특수임무네요.
Receiving incoming transmission.
<laughs>
Hey, man. Arcturus boys broke from the prison ship.
오랜만에 채팅에서 흥분된다. <laughs>
Apparently they're as frustrated with the Confederates as we are. I know their reputation, but they seem to be on the run.
한 달을 못했다고?
I think Arcturus wanted to speak with you.
Commander, Mar Sara is almost completely overrun by the Zerg. The Confederates are abandoning the planet, and so are we.
지금 소리는 적당하죠, 그죠?
However, there is one thing I'd like to do.
아니, 소리만 적당하면은 다른 거는 한 달 동안 아이디를 세 개 만들었다고요? <laughs>
I want you to raid this colony's Confederate outpost and retrieve whatever design or weapons schematics that you can find in their networks.
아이고. 양파차? 너 이 새끼 저거는 새벽에 맨날 깨있으면서 방송한다 그러니까 처자고 지랄이야.
With the chaos of the Confederates' evacuation, you shouldn't have any trouble getting in or out of their installation.
아, 그래요?
I'm into it.
내 방은 채팅방이 깨끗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 빡칠 일이 없을 거임. 아무튼 이걸로 그 방금 아까 구해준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레이놀이 맹그스를 위해서 일하게 됩니다. 줄거리는 그래요. 왔짱! 특수임무 짱! 짱짱짱! 스팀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오리지널에서는 그냥 일회용입니다. 오우씨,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새끼야. 일회용이기 때문에 저는 안 쓰는 거를 추천합니다. 어? 씨. 멍청이 보고 있다가 이게 무슨 짓이야. 깜짝이야. 스팀팩 쓰면은 안 되지. 왜냐하면 메딕이 없기 때문에. 오리지널에서는 일회용이에요. 만약에 갑자기 여러분이 이제 이 차 대전에 일본군이 빙의돼가지고 신풍을 쓰고 싶다, 카미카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스팀팩을 쓰세요. 별로 근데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단 세이브 해놓을게요. 예기치 못한 사태는 언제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이브는 생활화 시켜야 돼. 내가 방송을 하든 게임을 하든 정말 이해 안 가는 사람들 있다면은 일부러 세이브 안 하고 플레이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왜 그 요즘 말하는 그 어? 시민들이네요. 시민 왔짱! 시민 죽었짱! 어? 에스씨비다.
예, 거의 한 달 만에 진짜 하고 싶은 말 많으셨구나. 지금 말이 막 터져나오는 거 보니까 이해하겠어. 그동안 논문 썼어요. 논문 쓰고 얘기하고 사람들하고 술 마시고 놀고 담배 피고 그랬죠. 아이고. 아무튼 저는 괜찮으니까 하고 싶은 말씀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아요. 내가 수위에서 버긋나거나 그런다 그러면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게 인기 없는, 인기 없는 피디는 이렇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 안 들어오니까 뭐라 그럴까, 의도치 않게 채팅창이 깨끗한 거지. 이게 뭐지?
Teleportation field activated.
왔짱. 이거 뭘까?
Security cameras activated.
이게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건가? 길이 좀 복잡, 복잡한 미션이군요. 나 이런 미션 되게 싫어하는데. 아, 많이 그리웠다고요? 고맙습니다. 어휴, 씨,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방송인데 새벽 세 시에 시작했어. <laughs> 보는 사람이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또, 또 있죠, 그죠? 난 어지간하면은 그, 그, 뭐, 듀란 나오는 미션 말하는 거 아니에요? 듀란 나오고 그 스투코프 죽는 거. 스투코프가 거기 어디야? 그, 스타투에서 좀비로 부활한다면서. 아이고. 내 그 방송 공지방이 있어요. 거기 들어오세요. 카카오톡 쓰시죠? 카카오톡으로 제가 방송할 때마다 공지하고 하니까 고, 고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러면 제가 그러니까 좀 더 그렇게 노가 안 하셔도 될 거라고요. 좀비는 아니고? 일단 조기도 가야겠네. 카카오톡 제 아이디가 뭐냐면요, 제이에스엠 일사이삼이거든요. 제이에스엠 일사이삼. 스타투 스토리는 잘 모르긴 하는데요. 근데 사실 별 그 뭐야 제가 스포일러 그런데 민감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It. I saw Zerg Confederate
네, 제이에스엠 일사이삼으로 카카오톡 그 친구 추가해 주시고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아이디를 공지방에 넣어 드리겠습니다.
over a year ago. It's clear the Confederates have known of these creatures for some time. For all we know, they could be breeding the things. Be that as it may, priority here is accessing the Confederate network.
카카오톡 그 아이디로 검색하는 법 아시죠, 그죠?
We'll deal with the Zerg another day.
그러면 이제 노가다 안 해도 되잖아, 그지? 내가 방송이 워낙 워낙 불규칙해가지고요. 그래서 내가 특단의 방법을 썼는데 그게 카카오톡이었어요. 일단 지금은 못 보니까 이따가 그 요 끝나면 이따가 확인해 볼게요. 혹시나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방송 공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저한테 카카오톡 아이디 제이에스엠 일사이삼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공지하는 방에다가 넣어 드릴게요. 길 너무 복잡하다. 그래도 미션이 금방금방 끝나서 좋다. 처음 미션이라서 그런지. 알겠습니다. 어, 벌처도 있네. 벌처 안녕. 벌처 입장. 여긴 아니군요. 말씀해 주셔도 돼요. 돼요. 상관없어요. 아이고, 방금 뭐 안 보는 사이에 뭐 있었나 보다. 그냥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 방송 보는 사람들한테 스포될 수 있으니까 제가 따로 그 얘기는 안 할 거예요.
Teleportation field activated.
그러니까 지금 보고 그냥 제가 그냥 아는 거지 따로 막 제가 말, 말로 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니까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아요.
Unauthorized entry detected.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기는 왜 온 거지 근데? 그냥 텅텅 빈 방 아닌가? 예? 여기 왜 온 거죠? 이상하네. 왜 온 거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일단 다시 돌아가 봅시다.
아, 그랬군요. 아마 이쪽 구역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쪽 구역으로 가는 길이 어디 있을까? 잠깐만. 이쪽 구역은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마 이쪽 어디로 가야 되는... 아이고, 저기 문이 있었구나. 아, 하얀 비콘은 다 들렸어요. 근데 내가 여기 문인 줄 몰랐어. 그냥 다 벽인 줄 알았어. 이런 멍청한... 계속 가면 되지. 삼삼이네, 업그레이드가. 아무튼 그 말씀 계속 하셔도 돼요. 그날 계속 볼 거니까.
It's there. Blast off.
잠깐만. 얘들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구나. <laughs> 긴장하고 가셔야 돼요. 얘는 왜 이러고 있지? 어, 왔쩡. 왔쩡. 일단 그러면 세이브 해놓을까?
Hey, we found the plans, man. And the transport's waiting when we come out.
다 왔잖아. 이게 끝 아니야? 이게 끝이지? 응. 감지 긴장했잖아요. 왜 거짓말하고 그래. 저거 봤죠? 지나왔잖아 아까. 자, 영상 끊겠습니다.